비니한테 별일 없겠지? 어, 린네, 너 어디 가는 거야? 헤이. 린네, 같이 가! 어? 비나. 아, 여보세요, 온유니? 비니 찾았어. 어디 있었어? 우리랑 온유가 가게까지 찾아와서 네 걱정 얼마나 했는데. 그렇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로 행복한 일인 것 같아.
어떻게 그렇게 웃을 수가 있지?
어?
너는 참 좋겠다. 항상 그렇게 행복해서. 대체 어떻게 하면 너처럼 사랑받을 수 있지?
비니 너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잖아.
날 사랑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.
무슨 소리야. 나도 비니 너 엄청 좋아하는데? 물론 우리랑 온유가 널 좋아하는 마음에 비하면 반도 못 따라가겠지만. 네가 하는 프리즘쇼를 처음 봤을 때 팔다리도 길고 어른스럽고 동갑인데 이렇게 멋진 애도 있구나 싶어서 얼마나 놀랬는데 무대 위에서 춤추는 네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어서 나도 언젠가 꼭 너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어.
고마워.
아, 맞다. 나도 고마워. 그때 말이야.
난 너 같은 애 정말 질색이야!
<laughs>
그런 심한 말을 듣고 뭐가 고맙다는 거야?
사실은 비니 네 말처럼 난 별 생각 없이 프리즘쇼를 하고 있었어. 하지만 보는 사람까지 즐거워지는 쇼를 하기 위해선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됐지. 그걸 가르쳐준 게 바로 비니 너였어. 그러니까 정말 고마워.